시료가 잘 들어오고 있는지, screener에 찌꺼기 이물질은 껴있지 않은지, 그 다음에 채수된 물이 교반이 잘 되고 있는지 또는 손실되는 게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채수 tubing이, 샘플 라인이, 이 라인이 지저분하지 않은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샘플 라인이 들어온 것을 깨끗한지 확인하고 syringe tube cap에 깨끗한 게 있는지를 어느 정도 확인을 합니다. 또한 이게 왔다 갔다 할 때 공기방울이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를 확인하고 sparge관이 막혀, 이물질에 의해서 막혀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drain line에 물이 넘칠 수 있는 정도로 채워져 있는지 보고, 이 물이 마르게 되어 이 밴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보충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B타입 scrubber에 공기방울이 잘 올라오는지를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서 물을 교체하거나 교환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때 교환되는 물은 염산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들어있는 물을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할로겐 scrubber가 많이 손상이 됐는지를 확인하는데요. 할로겐 scrubber가 하단에, 어, 산화된 부분이 많거나 또는 전반적으로 색깔이 둔탁해졌을 경우에 교체합니다. 그 다음에 연소관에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육안으로 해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. 필요에 따라서는 교환이나 교체를, 청소나 교체를 할, 하셔야 합니다. 그 다음에 하부에 보면은, 하부를 보면은 염산통이 있고 염산통에 염산이 충분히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 이 리터까지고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남았을 때는 항상 보충하여 일 리터 이상이 유지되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스크, 어, separate 기액분리관인데, 기액분리관에서 공기방울이 잘 올라오는지, 경우에 따라서는 공기방울이 안 나오, 어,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는 크게, 어, 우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씨오투 observer의 상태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, 저희는 지금 티엔이기 때문에 세 개이고 티오씨만 한다면은 앞에 두 개만 존재할 겁니다. 그래서 앞에 있는 게, 어, 옵저버 일 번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옵저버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수분을 공급해주는 트랩이 있는데 이 부분은 증류수를 채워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증류수가 표선까지 있거나 하시는데, 어, 넣지 않는다고 해서 크게 데이터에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. 물론 넣어주면은 저 좋은, 어, 저 씨오투 흡수나 이런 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일상점검에서는 보시는 것 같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시류 라인이 잘 되는지, syringe tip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, purge 가스 라인이 잘 연결되어 있고 이물질로 막혀 있지 않는지, drain 라인이 잘 나와 연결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티씨 cylinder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drain port에 물이 많이 채워져 있는지, B타입 scrubber에 공기방울이 잘 올라오는지, 그 다음에 할로겐 scrubber의 산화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기기 점검에서 필요한 기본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.